네, 안녕하세요. 6월 18일 화요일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도 위쪽으로 4분의 1씩 2468% 분할 매도 내놓고, 네, 조건검색식 등록해 놓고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9시 넘어가면서 6월 18일 화요일장 출발했습니다. 자, 동시호가 언뜻 봤을 때는 2% 올라올 만한 종목은 딱히 보이지 않았는데, 저희 지금 계좌 종목이 한 11종목 있네요. 11종목 있으니까 오늘도 최소한 5종목 정도는 좀 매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종목들 이제 하나씩 하나씩 시가 형성하고 있는데, 일단은 초반에 지금 파란불 들어오는 종목이 조금 더 많아 보입니다. 자, 린드먼 아시아. 네, 린드먼 아시아가 요거 손실이 조금 나고 있던 종목인데 그래도 2% 먼저 올라왔습니다. 2% 도달하고 지금 거의 4% 가까이 올라온 것으로 보이고요. 자, 조금 더 이제 본전권 수준 왔는데, 네, 4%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네, 초반에 린드먼 아시아가 흐름이 좋네요. 절반 매도됐고, 동아지질 한 2% 수익권 들어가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들도 27,850원이네요. 조금 더 한 더 올라왔으면 매도됐을 텐데, 조금 더 지켜보겠고요. 지금 지수 나왔습니다. 자, 코스피는 약보합 출발, 코스닥은 0.3% 상승 출발했습니다. 자, 린드먼 아시아 지금 6%까지 올라왔네요. 마지막 하나 물량 남았는데 이제 이것도 매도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초반에 흐름 좋기 때문에. 네, 린드먼 아시아 오늘 2468% 순차적으로 올라오면서 전량 매도됐습니다. 자, 일단 장 초반에는 시장의 방향성을 살짝 위쪽으로 잡았습니다. 자, 지금 코스피도 상승 반전하면서 이제 2100선 다시 돌파할 것으로 네, 지금 생각이 되고 있고요. 자, 우리넷이 2% 올라왔는데, 네, 그 다음에 다른 종목들이 흐름이 썩 좋지 못합니다. 동아지질 고점 대비 지금 3% 내려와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파란불 들어와 있는 종목이 좀 더 많기 때문에 린드먼 아시아 이런 거 잘 팔았지만 계좌 상황이 초반에는 본전권 수준으로 지금 생각이 되고 종목들이 조금 더 올라와야겠습니다. 자, 지수가 반등을 좀 더 해준다면은 저희 종목들 함께 따라서 올라올 것으로 지금 생각이 되니까 좀 종목도 반등 기다려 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지코 요런 종목도 조금 반등해 주면서 좀 오늘 손절로 마무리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장 시작한 지 1시간 정도 지나고 있는데 시장은 조금 더 상황이 좋아졌습니다. 자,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나란히 한 0.3% 정도 상승하고 있고요. 대형주가 조금 더 강한 모습입니다. 자, 저희는 지금 지코가 2% 올라오면서 또 4분의 1 매도됐는데, 네, 제일파마홀딩스도 올라왔고요. 자, 전체적으로 보시면 계좌 분위기 상당히 좋지 못합니다. 파란불 들어와 있는 종목들 훨씬 많고, 초반에 한 3%대 수익권 들어가 있던 동아지질이 크게 밀려났습니다. 고점 대비 7%, 2% 올라갔던 우리넷도 지금 4% 내려왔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위에서부터 많이 내려온 종목이 많기 때문에 계좌 좀 손실 나고 있고, 자, 지코 큰 손실 들어가 있지만 지금 2% 올라왔으니까 조금 더 4%, 6% 이렇게 올라가는 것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은 소폭 강세에서 크게 변동성을 보이고 있지는 않고요. 0.2에서 0.3% 사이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우리넷이 지금 6%까지 올라왔습니다. 6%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조금 내려왔는데, 자, 그래서 전량 하나 정정해서 전량 매도했고, 데이터 솔루션 2% 올라와서 그 정도 가격 근처에서 매도했습니다. 자, 종가 베팅 위해서 종목들 약간 좀 더 줄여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계좌에 이제 8종목 남아 있고요. 자, 빨간불 들어와 있는 종목들 지코나 제일파마홀딩스 좀 더 올라와줬으면 좋겠는데 해당 종목도 올라오는지 좀 지켜보겠고요. 동아지질 오늘 좀 많이 빠졌죠. 이 종목도 좀 반등이 나와줘야겠습니다. 자, 이노메트리도 마찬가지고요. 자, 8종목 남아있으니까 한두 종목 정도 올라오면 매도하고 아니면은 좀 손절해서 현금 마련하는 방향으로 계속해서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재 시간 오후 1시 가까이 돼가고 있습니다. 12시 47분 지나고 있는데, 자, 코스피는 2100선 계속해서 돌파 시도하고 있고요. 자, 코스닥은 반면에 720선 지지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저희는 지금 종목을 줄이질 못했습니다. 종목을 못 줄여가지고 오늘 종가 베팅에서 종목을 좀 줄여놔야 되는데, 자, 가슴 아프지만 지코 여기서 손절로 마무리 지어놓고, 지금 7종목 가지고 지켜보겠고요. 자, 크게 계좌가 문제는 없습니다만 동아지질이 고점 대비 많이 밀려나와서 오늘 계좌 수익 내기가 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오후 3시까지 종목들 반등 좀 더 나와주는지 지켜보면서 종가 베팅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재 시간 오후 3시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 2100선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오후 들어서 거의 변동성 없이 0.3% 내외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 전체적으로 대형주가 여전히 강한 상태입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낙폭을 조금 더 키웠습니다. 0.6% 살살살살 밀려나더니 어느덧 714포인트대까지 내려왔고, 자, 저희 계좌내는 크게 변동 없이 제일파마홀딩스 살짝 더 올라오길래 손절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좌내에 6종목 남아있는데, 요 동아지질이 오전에 초반에 한 3%대 수익권 들어갔었는데 좀 큰일 났네요. 지금 10% 손실 나고 있고요. 너무 많이 밀려나고 있는데 요거는 내일 이후에 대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조건 검색식에 최대 10종목 정도, 8개에서 9종목 정도 걸릴 것으로 지금 생각되고 있기 때문에, 자, 현금은 충분히 있는 상황이고요. 자, 오늘 중소형주 좀 약한 모습이기 때문에 오늘 충분히 매수 많이 체결되는 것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6월 18일 화요일장 모두 마감했습니다. 자, 코스피 시장 한 0.4% 가까이 오르면서 자, 2100선에 근접했는데 2100선은 뛰어넘지 못했고요. 자, 코스닥은 오늘 조금 내렸습니다. 한 0.6% 정도, 뭐 720선 도전하다가 결국에 714포인트대에서 마감했네요. 저희는 오늘 크게 오르는 종목들이 별로 없어서 뭐 일부 종목들 손절, 특히 지코 같은 경우 뭐 마이너스 15% 정도에서 손절로 마감시켰고요. 자, 다행히 동아지질이 그나마 낙폭을 조금 줄여서 마감했습니다. 자, UNI도 빨간불 들어와서 수익권에서 마감했고, 자, 오늘 종가 베팅의 종목들이 꽤 많이 걸렸는데요. 조건 검색식에 총 11종목 걸려서 지금 프롬파스트부터 우리로까지 총 7종목에, 그 다음에 솔고바이오란 종목도 아주 약간 한 2,000주 정도 50만원 정도 매수됐습니다. 그래서 50만원 매수돼서 조금 올랐길래 동시호가에서 일단 마무리 지었고요. 그래서 오늘 7종목 풀베팅 플러스 솔고바이오 해서 8종목 매수됐고, 자, 그 중에 드림시큐리티는 또 2% 이상 올라가면서 4분의 1 매도됐습니다. 씨큐브랑 XINC 요 두 종목이 조금 하락했는데 뭐 내일 반등 나오는 거 한번 기대해 봐야겠고요. 자, 매매 수익 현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18일 매매 수익 현황 한번 보면 매수 금액이 4,250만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7종목 플러스 솔고바이오까지 해서 총 8종목 매수됐는데 솔고바이오 바로 끊어냈고요. 자, 매도 금액이 한 3,200, 매수 금액이 한 1,000만원 정도 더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뭐 우리넷 3%대 수익 올렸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종목 보면, 자, 린드먼 아시아라는 종목이 오늘 2468% 올라가면서 매도했는데, 자, 그거보다 조금 더 싼 가격에 다시 재매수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1% 수익 나오는데 실제로도 뭐 한 1에서 2% 정도 수익이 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드림시큐리티 4분의 1 매도된 것까지 해서 오늘 1% 이상 수익 난 종목이 3종목 3승 기록했고, 자, 데이터솔루션도 오늘 짧게 끊어냈죠. 그래서 UNI, 솔고바이오 요거 오늘 50만원 매수했던 거, 자, 요렇게 세 종목 3무승부. 그 다음에 제일파마홀딩스랑 지코 손절했는데 지코가 마이너스 14%, 네, 마이너스 85만원 매우 크게 손절 진행했습니다. 오늘 3승 3무 2패 이렇게 기록했고, 지코로 인해서 손익금액 마이너스 많이 나왔네요. 계좌도 뭐 일부 오늘 좀 손실이 났을 것 같은데, 자, 요 정도 손익금액 정도는 아니겠지만 뭐 수익을 보기는 조금 어려웠던 하루고요. 자, 600만원 기준으로 손익금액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한 10.7% 정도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지코 뭐 매수하자마자 뭐 크게 급락해서 한 마이너스 17%, 16%, 17% 정도 손실 들어갔다가 오늘 한 2% 정도 뭐 반등 나오길래 끊어냈습니다.
오늘도 뭐 계좌 일부 정리했는데 매수 금액이 더 커졌기 때문에 계좌 내 종목 비중 높아졌고요. 자, 오늘도 시장 변동성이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FOMC 결과 발표 앞두고 어제 이어서 오늘도 관망세 계속 이어지는 것 같은데 내일까지는 오늘과 비슷한 장이 이어질 수 있겠고요. 20일 날 자, 새벽에 FOMC 결과 나오면 이후로 시장 어떻게 움직이는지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겠고요. 내일 수요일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